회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우리 멀리서 동참하신 분들 대표로. 어, 이거 벌써 백이십 분에 있다?
빨리 가야 되거든 먼저.
너부터 와라, 야. 네가 너, 네가 살아갈래나 모르겠다. 이거 보자. 어디 보자. 살아갈래나? 얘도 또 인공호흡 시켜야 되나?
확 쳐버리세요.
살겠다. 움직인다. 그죠? 꼬리 흔들, 꼬리 흔드네. 어. 살아가라. 자, 저기 저는 방생하는 동안에 제가 저 이거 동참자하고 기도문 읽을 테니까 충분히 하시고 나서 핸드폰 보고서 어, 읽고 싶은 분들 좀 읽어드리세요. 한 어느 한쪽 어느 한쪽 조금만 남겨놔 보시죠.
예.
저는 이 목숨이 다할 때까지 부처님과 가르침과 승가에 기이합니다. 저는 이 목숨이 다할 때까지 부처님과 가르침과 승가에 기이합니다. 저는 이 목숨이 다할 때까지 부처님과 가르침과 승가에 기이합니다. 저는 살아있는 생명을 해치지 않겠습니다. 저는 주어지지 않는 것을 가지지 않겠습니다. 저는 잘못된 성행위를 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구업을 짓지 않겠습니다. 저는 정신이 좋지 않은 행동을 피하겠습니다. 자애겸 선한 법을 잘 실천하여 적정의 경지를 얻고자 하는 이는 유능하고 정직하고 고결하며 온화하고 부드럽고 겸손해야 합니다. 정숙할 줄 알고 공경하기 쉽고 분주하지 않고 순한 담대하며 승가는 고요하고 지혜로우며 교만하거나 흠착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녀들이 비난할 만한 그 어떤 일도 하지 않으며 모든 중생들이 안락하고 평안하기를, 모든 중생들이 행복하기를 기원합니다. 살아있는 생명은 그 어떤 것이든 움직이거나 움직이지 않거나 길거나 중간이거나 짧거나 작거나 거대하거나 보이거나 보이지 않거나 가깝거나 멀거나 이미 있거나 앞으로 태어날 이 모든 중생들이 행복하기를 기원합니다. 어디에서건 누구에게든 다른 이를 속이거나 업신여기거나 미움과 분노로 서로에게 고통을 주지 말아야 하나니 마치 어머니가 하나뿐인 자식을 목숨을 다해 보호하듯이 모든 중생들에게 한량없는 자애를 키워나가야 합니다. 또한 온 세상에 대해 위로 아래로 그리고 사방으로 걸림없이 원한과 증오를 뛰어넘어 무량한 자애로 가득 채워나가야 합니다. 서 있거나 걷거나 앉아있거나 누워있거나 깨어있는 한 자애의 마음을 곧게 새기는 것, 이것이 진정 거룩한 삶이라. 잘못된 견해에 빠지지 않고 개인과 바른 견해를 갖춰 강압적 욕망에 대한 집착을 가지면 다시는 윤회의 모태에 들지 않을 것입니다. 박태한, 김춘애, 박주환, 박준희, 장복기, 고천, 아오맹, 허주경, 박주영, 황준희, 허수지, 검민서, 영수, 성민, 성수, 성혜, 배희성, 김정호, 이성희, 김종환, 김여수, 김여수, 최승환, 김태희, 굴루, 세터 루이스 데니 세터 김원질 유원우 향수의 유민아 유성준 각승영 황성남 보리행 보리양 임기한 임수아 보강 일대인생도 수열열의 성도 근홍곡 수림수중나 행단수 인정 이성한 명예성예 금어 해안신 민혜이 민청룡 손정혜 민수린 민승민 박신자 박태영 서강서명 송환선 담비 신혜성 김관일 한운영가 김종영영가 박대영 김은재 박지인 박지훈 박지호 정하영 박강준 해강 이은하 미한 최명곡 조현숙 황수영 조재영 윤종호 조민진 신주아 만월신 박진영 박준홍 박준희 박성애 박격대 박수열 영가 대중영가 김용현 나임나디아 박정현 박유 박이현 박예희 동원법은지 김영원 김성수 김혜선 전상진 유정찬 유세현 유진호 백주원 조태호 하경애 정부식 연행 정지민 조광래 정윤지 장건홍 최훈창 최유빈 김전희 반려동물 태영 자영고 김전희 여인석 유희정 조현수 여인영 김정희 조영가 영운동영가 박상인영가 김성재 영가 이성수 강원진 유영진 유영진 야랑 이대한 이대영가 은정 김영조 김조원 하재찬 수정아 하진영 하가영 이영자 김복자 이은서 이준서 강경민 강소지 김문수 김정호 김정여 이상민 김진홍 김단수 조경재 손나리 조예조 조영래 영가 이상구 차선옥 김성수 김영수 김정원 윤철 영신민 임진아 임주석 정주석 김계란 배은규 배인영 배영근 정성원 영가 박가자 영가 배서준 홍민영 배선호 배돈호 김대영 김강가 고현명 김대영 김신영 박정원 박정현 정윤수 영가 김성아 박선희 김재진 김기영 김준행 양윤희 김준서 황문태 영가 이계란 영가 이호철 강지유 일월이 천산 송미성 김민준 김민준 한미아 재다민 김경주 재지호 김정구 영가 김태곤 정소영 김종신 임찬영 김수영 김수옥 최은영 김수정 김용민 임영희 영가 정복인 방현사 망선영 김명호 기현영 이창원 권진성 이대열 김인희 임장호 이준호 원강 원명 안지론 청운신 이창원 김종희 송미경 김진교 김우정 유리여사 김영춘 박은희 김경민 이지선 정옥희 김영호 오민영 김영대 영가 김재옥 우영희 김주식 이다희 김기현 김지현 김지영 권태진 김양희 권두영 권세현 김성희 영가 문수아 김현태 김성민 정재현 황미아 정성훈 정아린 배인경 박준식 김명필 박연아 김영란 이혜호 박장호 유보정 이정현 박영수 옥미 박유정 박찬식 김순철 김성진 김유진 김명옥 김민석 김지석 김지한 태농 보리심 태국가 묘음 백인영가 이동면 이지영 송하영 송하영 김현수 진규 영가 이준환 영가 이동준 김옥자 박동성 박정자 박수원 김용수 정현수 정옥선 정미선 정지우 오정수 정전옥수 박종명 김용필 김도현 최용매 김근영 경설 김명주 최정진 김민정 최현준 최지현 김진춘 고은기 문영철 문부경 천명길 영가 이경자 안재영 이소연 안채연 알리원 알리건 안채성 김진구 김재 김채아 까망이 하늘이 주복번 차상준 김현숙 임현덕 김영.
길 하당원 하지영 이은정 한인영 이영수 정갑주 영가 남규 영가 김현수 영가 홍국자 정홍재 김수경 김민수 김명호 정명주 김재근 영가 홍수가 영가 박승재 영가 이양하 영가 박두영 김성만 박정아 김대영 김정미 김강문 보현성 김지연 정수창 승혜 정도규 정홍동 최미리 정희진 정경순 정수리 정명희 박희숙 박말수 박영수 주홍수환 김지우 민지호 민지연 정종태 연지혜 정현철 정성원 정명원 정옥찬 정아린 최혜진 김동선 영가 자왕 영가 조법대양 박호연 이정호 박우열 이동열 이정열 김성태 진수양 김상대 정명재 정혜서 서은희 권영수 안연호 이진영 김경수 이지은 양수경 김박수 박수 영가 수월영가 수영영가 김목원 김수경 김상엽 최창진 이영호 이상원 이보람 최영수 김성민 조정아 김준희 이영호 조만서 조명기 해피한 요양원 모든 어르신 유주무주 일체인연 영가 수자령 일체인연 영가 원친 세주 일체인연 서원보살 박태영 박영희 모홍경 박재현 마루 김태곤 김현재 김다행 김정일 이지양 김정규 이문영 김혜민 김정아 남상민 염기열 김홍 법인 김덕재 박지열 정민 이은재 오희정 윤우서 소설자 윤정원 윤영가 소속 김성록 영가 이동희 영가 이시영 영가 박대 주은 영가 박대 박금주 김대만 김동호 박진아 박정민 고경수 박진현 이하 김경 김도영 김정민 정도윤 김명수 김성희 복전 명정신 권동호 권희태 이정민 김진조 이현수 홍종영 황기범 박영미 권혜지 권혜린 권혜진 권경민 권영우 영가 양옥순 김옥희 강규석 김미영 박근호 김영환 조은성 이재영 조영철 진여성 조명수 조범희 오영 오 대하영가 일체 김태양 박명희 김모동 김성열 유은정 김소진 태장시 서주영 홍수수 영가 이정수 영가 이정관의 운경 이수빈 이수경 소정만 반야 손유태 손희성 김경원 장봉수 장상훈 공재린 장윤아 엄태환 황나윤 신정호 영가 서주원 송영수 송채은 송선호 공영호 문채은 조양자 전현호 선혜지 최수미 최비가나 박재영 서유경 박민재 서성철 고은성 한평모씨 일제인연영가 문수행 아산이씨 일제인연영가 이중만 양숙 이용표 이용표 김지정 김도연 이선희 김승정 김승효 김보단 김용원 김영가 김지연 이상태 정옥자 영가 대하영가 일제 김감생 송경아 홍성민 황윤혜 황선호 정보경 황선호 박경구 이동현 배윤희 이유주 김영문 김홍주 양영미 김준식 김준영 김성근 영가 양기현 영가 양희경 영가 구범이경 전영도 정민 신현철 박영수 김예술 김보아 문학연아 심여지연 윤정근 배지영 서윤명 한경호 수잔나 한재영 양정희 한재야 한재영 우영임 영가 정희준 김현상 윤진영 임태욱 신성근 김보암 김선주 영가 한교수 박원수 한인건 사하 한경열 가은 홍지연 정명원 조원영 김민정 조영수 박태규 김정현 박종환 박지용 김유섭 홍정아 전민서 정옥기 김영호 고민영 최신기 권수 윤기선 김자연 송하수 김동석 김혜진 김혜석 김범석 김점선 김신 김현수 오준영 정지영 이리야 이가랑 강민서 명원 보내지 허지원 허지영 김강수 김지영 김지영 김사강 김수영 김인도 김혁 권소연 김태용 김홍주 김태한 최라 김자희 박삼서 서수정 박의정 박나래 김강태 양명수 김성현 최태수 신청민 이영희 김성아 박정수 김진호 김진호 김지한 이영 영가 정기성 김재영 김재훈 김법 박윤호 권혜경 자수연 지원서 권도영 지유섭 지율 이삼일 권희정 권 이민호 안영태 백수정 안지유 안영박 김도영 안유진 안소비 구변행 정기영 자명 오태수 은기채 오대식 오윤아 서일순 이금자 이동희 오자건 이상현 김보라 이준영 이진영 선방경주 이시시 일체인연 영가 선방제주 오지일 제인연 영가 임종대 강경희 임지영 김현철 황수경 김지호 윤지수 박세희 김민재 김영훈 송화장 김성환 박자미 김소진 김기영 김보경 김병현 이경녀 김경미 장희철 김진은 이인솔 김하진 김하은 이한홍 김민호 김순영 김명성 김기호리 김현수 김창수 김영수 김진현 김현수 김혜영 옥성실 김현서 김지한 김진 자연미 고박한 다이고 정현 이상희 김영훈 송상훈 고서경 고진남 김성민 김민수 이다름 장문불 배우장 시황 대윤 대한도 이석도 운영여동수 대한호 조교가 주호수 소대순 김자 오사만 영가 주영 김정환 김도훈 김재현 정하 수자령 오이성경 김정현 이상민 김지영 김정현 문주화 문경민 전재영 강재영 홍덕 홍 홍구 김경 전도영 김재영 홍성희 조영준 전도원 백용선 정승영 정영가 수자령 영가 대대영가 신영가 허정영 김현철 정경희 김자영가 박지정 홍경희 박영진 정미수 허경호 송영수 송윤희 고현수 박영수 홍경 박효진 박지우 박명아 박지영 전영구 이선 김성호 김영호 김명수 김상호 김선호 김건하 김지강 박지연 이성희 하기 진 오만영 영가 장순남 오지연 오건호 박옥진 오남경 오유리 전윤열 유명하 정기성 전혜진 김석강 김종수 김정배 양소연 이진훈 이창민 이승민 이병수 이정호 이건호 이상민 이재인 이재하 김진철 김영민 김희진 이명옥 김미경 김경남 이한정 김승희 이재한 김민재 박지호 양성호 김현주 영원 유성종 오은희 유지원 유정석, 김기강, 노준희, 고강호, 김두현, 심희, 김주하, 김주환, 김노아, 박영준, 박한준, 김정은, 박유전, 전조, 백이현, 주전유태, 전희영, 박민진, 금자, 이성겸, 영가, 하태현, 정명자, 하정훈, 하정현, 오홍모, 오춘경, 오영호, 임모, 오태영, 영가, 박가영, 임재현, 임수연, 임준서, 조영래, 영가, 김준수, 김수현, 용혜성, 김영희, 임정민, 김민성, 김재용, 김수아, 이서영, 권령효, 하야민, 권령영, 박아미, 정영수, 이영희, 최열, 최인현, 영가, 홍영식, 김선혜, 영자, 김민지, 최연당, 윤중호, 진영서, 영가, 이용준, 영가, 진영열, 영가, 진영수, 영가, 영동모, 김옥자, 양희찬, 양인도, 양태희, 양동모, 김화자, 영가, 김재영, 영가, 이상춘, 영가, 임상봉, 김신자, 김연아, 김수진, 박선한, 영가, 전추자, 박준교, 우병인, 김알보, 보원, 조대성, 김민정, 조영서, 영가, 김승환, 김부경, 김지영, 김보성, 김태경, 수자령, 영가, 세복철, 영가, 김경한, 김경자, 백미라, 배영, 영가, 김경철, 박아신, 김강모, 부한이, 김범인, 김나영, 박태민, 김시원, 김성만, 김순당, 김기범, 김성민, 김순열, 전희경, 김도영, 정민재, 이동원, 김영도, 최정민, 김강호, 배와, 서지영, 정대식, 정대석, 김상태, 신유영, 김성재, 강여석, 서은희, 가경서, 강윤호, 유병찬, 백지원, 유세현, 유진호, 조태우, 하경애, 김주상, 김민환, 김민영, 김진호, 김아란, 최홍렬, 이종훈, 김정아, 이은서, 정은서, 김현수, 최우석, 김대주, 김진희, 김주철, 강명수, 김정경, 조세, 김동호, 김진환, 김원혜, 손영수, 김서희, 손지호, 김민지, 최유정, 안대영, 심은하, 내령, 안수영, 송강희, 윤나혜, 정세민, 홍성훈, 영가, 박영신, 김윤수, 옥강명, 신경, 이월, 홍미애, 변태석, 김범희, 박소연, 원영수, 박선원, 김미순, 이동훈, 정미자, 이현성, 이지수, 정명자, 신영철, 김현수, 김찬호, 김현호, 천준호, 천주명, 천명수와 천준호, 박이양, 박수영, 박무영, 강화영, 박명래, 최인석, 박수호, 최정훈, 최정민, 김민수, 배아령, 홍주원, 김경수, 김상, 전현우, 이태준, 이영상, 정경, 홍기성, 정진표, 우수영, 박준호, 영가, 박영수, 영가, 박영수, 영가, 박영수, 이동원, 이은지, 박영순, 김철수, 영가, 김인식, 김재, 이혜경, 영가, 이연, 김지민, 김정현, 김승철, 김수현, 백연호, 백영준, 이주민, 이영철, 이혜주, 이수연, 이주연, 이상한, 윤호진, 이계근, 이계영, 고경인, 고경빈, 고성호, 정용희, 고승, 이재영, 김만근, 이석기, 박수영, 정복승, 이재철, 박영수, 이상인, 김기병, 오정미, 김문서, 김민수, 홍미아, 임종만, 이규선, 김영준, 이은수, 유병열, 박연아, 김윤아, 이가령, 이경재, 정진우, 김태복, 김연아, 고은, 김채로, 김재호, 김재호, 육경호, 주영재, 박철호, 홍성민, 강진영, 박주철, 정보영, 박수원, 박수영, 오, 국영아, 이정원, 이효진, 박성민, 정민성, 김교리, 김혜진, 박주연, 김혜숙, 정혜숙, 김나연, 한호원, 박은성, 김청만, 김원, 이하영, 김옥만, 이명훈, 김현희, 김선희, 김효성, 하인영, 이혜령, 하경아, 이효, 조영수, 정인보, 임영호, 김정혜, 김별이, 유재경, 이재향, 유승건, 유정, 유정건, 유정건, 김홍민, 이영가, 이명민, 한승만, 최신영, 황현수, 정문서, 정민준, 박성빈, 김지호, 김바라, 이명섭, 황문희, 이범희, 고준영, 강무영, 영가, 이장훈, 영가, 김국성, 박원희, 김경준, 김지원, 영가, 배우, 이미연, 이재영, 김정은, 이나경, 김문아, 김설림, 박서연, 김동환, 정보민, 조영, 김연아, 김철, 김정영, 고은영, 임재미, 박재덕, 이재민, 박정우, 서정아, 박민정, 명정은, 정인영, 정인대, 영정은, 대하일, 재영가, 임정주, 조태선, 조세영, 조세영, 전혁진, 영가, 김재영, 조기정, 김지영, 김진자, 백영실, 나정민, 정진, 정진숙, 조진웅, 조성국, 조성민, 조성현, 동간호, 김기야, 김홍영, 김호찬, 유승만, 영가, 오용환, 문하영, 오주성, 박선영, 정용환, 정규민, 강병원, 강재영, 김선희, 유영준, 이성준, 김태규, 윤천식, 권나경, 윤나리, 임성수, 정호강, 신병희, 정상진, 재성환, 이태원, 이경원, 이주원, 윤정옥, 김재우, 김경애, 신희연, 신희정, 김영유, 전상진, 박태용, 장정인, 윤영근, 박영란, 묘주, 임경수, 박성대, 이준호, 이희수, 임기영, 김미자, 임동환, 임기우, 김희강, 박경수, 김희영, 김도영, 김정희, 강영무, 고재경, 전진아, 서재영, 김조서, 영가, 이진선, 영가, 장박진, 양성로, 이세영, 홍영수, 이수연, 이정민, 권선혜, 박강희, 김주랑, 박호원, 박예진, 박경수, 영가, 박동호, 영가, 김소왕 영가, 백아지 영가, 김덕구 영가, 김정호 영가, 박영수 영가, 김경수 영가, 대화상 영가, 송희준, 박관수 영가, 이동희 영가, 김문호 영가, 이재조 영가, 김재원, 홍은영, 안현호, 민진호, 이태성, 이재훈 영가, 김기로, 김덕서 영가, 김민준, 김재호, 김성수, 김성수, 김영수, 이영민, 김영호, 김교영, 김재식, 김은세, 김기성, 김재호, 조승, 김영수, 김영수, 김재성, 김재성, 김유수, 정희수, 정호 영가, 김민철, 재영, 박미영, 박남영, 박태영, 박준도, 이영, 강정희, 어지수, 어법인, 윤천, 박준영, 박진서, 김마리, 재영, 김호준, 박영수, 신태경,
마지막이야.
장성근, 장유진, 이용남, 강민수, 홍민경, 이재련, 최영민, 박현주, 권순애, 이상원, 이경자, 이장희, 이지은, 정경윤, 이욱주, 정혜정, 정원용, 조재호, 조다경, 우경, 김경한, 이무혁, 이구경, 박소정, 정진혜, 정정희, 정영, 정영현, 정지연, 정재인, 배순호, 조정윤, 이상일, 홍주미, 이수연, 이수아, 박봉화, 영가, 조홍래, 영가, 조홍래, 동자, 영가, 수월신, 박성진, 박정주, 박성건, 김상철, 영가, 양주홍, 김조식, 김효정, 손성탁, 김영미, 손, 손원빈, 손장민, 손현빈, 박지철, 조일환, 박수연, 박진현, 김선희, 대하영가, 김선희, 동래영가, 황인여, 황호진, 이규만, 양숙희, 이용표, 이용표, 이기정, 김보민, 황인여, 황호진, 정태호, 김미양, 김치호, 조성민, 김지혜, 조성민, 조윤술, 김, 김지윤, 최영준, 왕섭의, 방준호, 이하린, 방현호, 이혜전, 전성건, 유재호, 박현정, 서석재, 손윤희, 서영아, 서영송, 손말순, 손윤정, 손효, 손영진, 강법은 영가, 이상희 영가, 강경영 영가, 김양암 영가, 강전희 영가, 박명두 영가, 정무임 영가, 최학선 영가, 박성재, 박석재 영가, 이봉선 영가, 박동태 영가, 신종 문 영가, 배지원 영가, 김추미, 장혜령, 장수영, 장부영, 김혜선, 이혜자, 김동우, 김가란, 신승호, 신희준, 태명탄생, 태명탄동, 권찬효, 김민정, 권다인, 권다경, 김민준, 최경애, 이영철, 박영경, 이수민, 최이진, 이주영, 배소희, 이미정, 황준현, 황영선, 임지연, 박자인, 권호양, 김인철 영가, 진소망, 이옥순, 고진봉 영가, 진영호, 고양수, 진창현, 진창하, 대하영가, 이영수, 이상규, 김혜자, 이원재, 김재원, 김현희, 김창현, 이우규, 이덕수, 전영수, 박강진, 박명규, 박나희, 박나영, 박성호, 박수원, 한문서, 윤나원, 한하연, 한승민, 한시윤, 한서진, 정인영가, 배지길, 이인숙, 배보성, 배이지, 재은희, 이선기, 황성희, 이신영, 이종원, 김도영, 김소라, 김태현, 유민호, 이한선, 유상희, 이종선, 송정수, 김시조 영가, 이재영가, 오경호, 황정래, 황정래, 오엽준, 박준영, 오수연, 박은호, 박준수, 김영진, 송인곤, 김연아, 김나영, 김지영, 김현수, 김현서, 재국한, 이미숙, 재하영, 김상희, 김경진 영가, 반려견 도치 영가, 반려견 미나 영가, 김상희, 원친, 제주 영가, 이병달, 박재필, 김종주 영가, 조영녀 영가, 김수윤, 용희순, 유정민, 김용희, 전인환, 김정임, 전수연, 전수빈, 김병건, 조기임, 김진록. 예, 같이 읽겠습니다. 등이 오늘 죽을 생명을 방생하며 기도합니다. 우리가 놓아주는 생명들이 이번 생에 무탈하게 살다가 불의의 죽음에 들지 말며 목숨이 다한 뒤에 불자들이 다짐한 상기야오계를 잘 기억하고 자의경의 법연으로 인간계에 태어나 불법을 듣고 발보리심 하십시오. 불자들 또한 방생의 공덕으로 가족 가운데 병자가 있으면 좋은 치료 인연을 만나서 몸이 건강해지고 마음이 편안해지기를 발원합니다. 건강한 불자는 큰 병에 들 악업이 소멸하고 각종 재난과 재앙의 악업 역시 소멸되기를 발원합니다. 아울러 방생의 공덕으로 생자와 망자 모두 왕생극락하여 모두 아미타 부처님을 배워지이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예, 잠깐만 모이시죠. 오늘 처음 오셨죠? 아닌가? 저번에 왔었나?
네.
우리 따님도 저번에 왔었나?
네.
아, 이거 미안합니다. <laughs> 내가 사람 얼굴 잘 기억 못해. 어, 우리가 방생 칠십 회입니다. 어, 뭐야, 횟수로는 몇 년인가요, 그러면? 오 년이면 육십 년이죠.
예.
어, 많이 됐죠. 백 회 때 우리 어디 한번 멀리 갈까요?
예.
어.
아, 같이 바닷속 깊이 들어가는 거예요?
바다속 깊이. <laughs> 어, 생각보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안 좋을 줄 알았는데 날씨가 괜찮은 것 같아요.
용왕님 용왕님.
이게 또 방생 인연이고, 제가 이 안에 있는 이름들 읽을 때 아이고 스님 저거 저 언제 다 읽나 하고 뒤에서 지겹게 기다리시는 분은 안 계실 것 같은데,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오늘 이렇게 읽어드린 분들 중에 다음 달에 이름 뒤에 영가 붙는 분들이 꼭 몇 분씩 나와요. 오늘 그러면은 이분이 살아생전에 마지막으로 방생공덕 짓는 날이에요. 제가 한 분 한 분 이름 부를 때마다 최대한 빨리 읽을 때 최대한 좀 명확하게 읽으려고 생각하고, 마음속으로는 행복, 자애 이런 에너지를 간직한 채 읽으려고 합니다. 불자님들도 우리 가족 이름만 어, 열심히 읽지 말고 남의 가족 이름을 한번 어느 날 방에 앉아서 내 방생 그거 밴드 있잖아요. 한 가족 이름 읽어주면서 이 가족이 편안하고 행복하기를, 이 가족도 원하는 것이 분명히 있을 텐데 이 가족이 원하는 것을 이루어서 금생에 편안하고 삼보의 인연이 닿아서 어, 부처님과 가까워지기를, 이런 축원을 한 번씩 다른 사람을 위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내 몸 바깥에 내놓는 거 그대로 내 몸뚱아리로 그대로 받는 게 인과응보거든요. 남을 해치는데 내가 왜 피해를 볼까요? 남한테 유리, 어려운 사람을 돕는데 그게 왜 나한테 복으로 오나? 그 이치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묘합니다. 내 몸뚱아리, 내 몸뚱아리 밖에 있는 거에다 내가 뭐를 던져놨는데 그것이 나한테 다시 돌아와요. 그대로 또는 더 크게. 그래서 우리 몸뚱아리 밖에 있는 존재를 함부로 대하지 않기, 우리 몸뚱아리 밖에 있는 생명체를 괴롭히지 않기, 최대한 그네들 잘 살게 해주지는 못할 망정 힘들게 하지 않기. 이것의 시작이 방생의 시작이고 자비의 시작입니다. 한마디씩 따라하고 뭐야 카페 갈 건데 오늘 카페 하주는 저번 달에 저번 달 결혼 맞죠? 저번 달 결혼한 우리 고천 하오맹 자제분 허수지 부부가 커피 한 잔 산답니다. 어, 꼭 드시고 가세요. 이거 뭐야 결혼, 결혼턱이니까. 자, 한마디씩 따라해 보세요. 이거 외우시고 수시로 한번 뭐야 생각해 보시죠. 그 안에 맛이 무궁무진합니다. 그냥 한번 읽고 말면 맛이 없는데 계속 사유하면 맛이 무궁무진해요. 악의 없이, 두려움 없이, 평온하기를.
악의 없이, 두려움 없이 평온하기를.
그러면 어, 우리 따님 입장에서 한 번만 더 할게요. 엄마가 악의 없이,
엄마가 악의 없이, 두려움 없이 평온하기를.
두려움 없이, 평온하기를. 딸 이름 뭐예요? 어? 현아? 자, 그 같이 해주죠. 현아 위해서. 현아가 악의 없이, 두려움 없이 평안하기를.
평온하기를.
평안, 평온 다 상관없습니다. 어. 보살님 아들 이름 뭐예요? 어?
박성우.
성.
예, 우.
성우.
성우. 예.
다 같이 박성우 위해서. 박성우가 악의 없이 두려움 없이 평안하기를. 보살님이 박성우에 대해서 이 글을 외우면 기도. 우리가 박성우에 대해서 이 글을 읽어주면은 수행입니다. 기도, 그게 기도하고 수행의 차이예요. 수행은 이타심이고 기도는 이기, 자기 이롭게 하는 거잖아요. 그 스타트가. 자, 하바나로 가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칠십일 회 때 다들 살아계세요. 이름 뒤에 이름 뒤에 영가 붙이기 싫어. 다들 살아계시기 바랍니다.